하루 잘 쉬고 잘 먹고 오늘 셋째 날 시작합니다. 여기는 La Grave. 파리로 무거운 짐 보낸다고 우체국 시간에 맞춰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부 구간은 택시로 이동하려고 택시 불렀습니다. 우리가 타고 온 택시. 물 보충하고 출발합니다. 빙하수가 엄청 모여듭니다. 여기는 해발 1675m GR54와 합류합니다.
빙하도 다 녹았는지 빙하수 계곡 물도 바닥입니다. 자, 이제 한 200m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빙하수가 흘러가는 강은 로망슈. 빙하수 엄청납니다. 저기 계곡 건너서 저 위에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요 다리를 건너면은 바로 오르막입니다. 뭐를 짓고 있나 보자.
요번 400m 끝이야.
저 위에야?
그 사람들.
야, 엄청납니다. 지리길에. 멋있습니다. 걷는 사람도 산도 멋있다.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자, 우리는 왼쪽인데 오른쪽에 전망대 잠시 들렀다가 갑시다. 와, 이야, 야, 오늘도 감탄사입니다.
아, 저 사람 있는데 딱 앉으면 딱 인스타로 갔네.
<laughs> 그 왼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능선에 진입하나 봅니다. 많이 올라옵니다. 올라온 골짜기는 뒤로 하고, 뭔가 앞에 이제 펼쳐집니다. 또.
바로 앞이었는데, 저 돌무더기가 바로 앞이었는데, 아유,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이 원근감이 영 없어집니다. 여기 오니까. 꼴다르심까지 1시간 35분, 맥주집까지 20분. 한 바퀴 찍어봅시다.
바로 앞에 있는 거는 샤모아시에. 샤모아시에르 봉우리.
이거 다 에크랑 국립공원 내네. 에크랑 최고봉은 볼 수 있는가 우리? 등산객들 오늘 진짜 많습니다. 야, 1차 고비는 넘겼습니다. 오늘도. <laughs>
맥주.
20분입니다. 맥주집까지. 위에 뾰족해가지고 못 쌓여있고 내려왔는데 봉우리 능선들이 햇빛을 좀 막아주니까 오래 있는 것 같아.
저 북면 아니야?
그렇겠지. 응. 알프스 소들 근육이 빵빵합니다. 한우 투뿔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기름기가 다 빠져가지고. 빙하 앞에 황소. 아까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는 이유가 있다, 그지?
올라오는 것도 뭐 그렇게 안 어렵고. 풍경은 풍경대로 좋고.
여기 대피소 2077m. 분홍 바늘꽃. 대피소에 도착합니다.
시원한 맥주 한잔 하고 갑시다. 아까 1, 2 사람들 올라왔는데 아니냐?
여기로?
사진을 많이 찍는 이유가 쉬려고. 도망도 안 가네? <laughs>
안 보인다. 에라이.
야, 여기 이 앞에도 거대한 봉우리가.
알보. 이건 아닌 것 같아. 진짜 높은데?
대단한 풍경입니다. GR54와 합류합니다. GR54 들어왔어.
1시간. 고개까지.
꼴다신 1시간.
위에서.
Complete waanzinnig. What the fuck, man. Dat was gelijk 300 of zo.
지옥과 천국이다. 구름 살짝 내리면은 천국이고 구름이 그치면은 지옥이다. 아, 지금은 천국. 시원하지?
다시 해주시는데?
아, 서서히 또 지옥 돼 간다. <laughs> 빙하가 밀고 내려온 퇴적물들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저기 한번 올라가 볼까 하는데, 정규 코스에 오늘 최고점 골드 달심 곧 도착합니다. 해발 2348m 골드 달신. 빙하호수로 가느냐 마느냐 요것이 문제다. 빙하호수로 가느냐 마느냐 45분. 가방 두고 빙하호수로 올라갑니다. 분위기는 한바탕 쏟아부을 분위기입니다. 쌀쌀합니다. 와, 호수에서 내려오는 빙하수. 우와, 엄청납니다. 요 위에가 호수구나. 예. 빙하호수로 올라왔습니다. 규모가 엄청납니다. 사진으로 다 담길란가 모르겠다. 이야, 호수가 두 개던데, 저 왼쪽에 저기 가면은.
여기 한번 올라가 보시죠.
멀리서 천둥번개 버번쩍합니다. 빨리 내려가야 되겠다. 저 밑에도 호수가. 비가 내립니다. 한두 방울인데 빨리 가서 비옷 챙겨 입어야 되겠다. 가방은 그 자리 그대로 있네. <laughs>
산에 온 사람들은 필수 하나 있죠.
한국 스타일이 통합니다, 여기는. 자, 이제 하산입니다. 하산길 마을까지 7km, 만만하게 700m 낮춘답니다. 자,
양똥이었구나, 여기는.
양입니다. 여기는 양. 양 사이에 염소도 있네. 나도 가자. 그래, 고마워. 자, 나도 가자, 염소. 천둥, 번개, 비바람 공포에서는 벗어난 거가? 너들끼리.
미끄러지면 안 됩니다. 황천길입니다. 대단한 산세, 대단한 규모, 대단한 풍경. 여기 비하면은 뚜르드 몽블랑 TMB는 애교 수준입니다. 그지? 와. 까세 마을이 있고, 요 위에 봉우리가 까세, 봉우리 이름이 까세랍니다. 몸이 저절로 이쪽으로 붙네.
네.
<laughs>
이게 잘 해놨어, 이거. 이거 넓게, 이거 잘 해놨어. 어머.
여차모 미끄러진다. 잘 보고 확인하고 디디고.
넓게 해놓은 게 이게 왜 그렇더라고?
와, 아래 내려갈 길 지그재그. 저기만 내렸으면 좀 어느 정도 평지에 접근하나? 그지? 아니야? 아, 이쁘다. 우와, 위에서 보다도 조금 이제 걸러진 물이다. 아, 여기서 여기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점심시간 한참 지났는데 입맛도 없습니다. 요거 하나 가지고 나눠 먹어야 되겠다. 하나 끓여가지고 나눠 먹습니다. 자, 호수에서 비빔밥 하나 끓여서 나눠 먹고 이제 하산합니다. 아우, 저 우리 하산하는 마을에는 비가 내리는지 하늘이 자욱하네. 비 온다, 저기. 비 오는 거 맞네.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숲속으로 들어오니까 우리나라 산 하산길 분위기 난다. <laughs> 숲이 있으니까.
저는
하산길 완전히 돌밭입니다. 비가 조금 더 내리고 있네. 길의 끝이 보입니다. 와, 와. 천둥 번개 요란했는데 다행히 큰 비는 없었고 살짝 몇 방울 맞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까세 마을에 접근했습니다. 이 밑에 들판엔 완전히 가을 분위기고 저쪽에는 하늘이 열렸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뾰족한 산이 로제트 천봉이랍니다. 까세 마을에 하산했습니다. 아, 마을 좋다. 깨끗한 물이 그냥.
오늘 여기 까세 마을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비도 오고 찻길로 걸어서 한 2, 3km 정도 된다 그러는데 여기서 버스가 있답니다. 버스 한번 찾아보고 버스 있으면 버스 타고 숙소로 갑니다. 뭔가 버스 정류장 분위기가. 까세 마을 입구 버스 정류장, 여기서 오늘 GR54 세 번째 날 마무리합니다. 천둥 번개치고. 아, 오늘 귀찮아가지고.
아까 근데 그거 지나면 이렇게 이상해 보인다.
숙소 찾아 올라가는 길. 아무 와본 것처럼 잘 찾아가네. 어?
크록스.